첨단 소재 기업 에이치브이엠에 대한 투자 분석 보고서입니다. 스페이스X 같은 기업들이 우주로 로켓을 쏘아 올리는 뉴 스페이스 시대잖아요. 미래 산업의 진짜 승자는 스페이스X 같은 스타 플레이어일까? 아니면 그 스타에게 마법의 무기를 쥐어주는 에이치브이엠 같은 어, 숨은 대장쟁이일까?
그 힌트는 음, 에이치브이엠의 정체성부터 보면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. 사명이 High Value Materials, 그러니까 고부가 가치 소재라는 뜻이거든요. 이름 그대로 일반 철강이 아니에요. 불순물이 거의 없는 초고순도 합금을 만드는 곳이죠. 핵심은 이 기업만 가진 독보적인 삼 단계 진공 용해 기술에 있습니다.
그게 어, 다른 경쟁사들은 따라할 수 없는 기술적 해자 같은 건가요?
VIM, VAR, 이에스알이라는 삼 단계 공정인데요. 비유하자면 음, 최고의 바리스타가 원두를 세 번에 걸쳐서 다른 방식으로 걸러내는 것과 같아요. 첫 단계에서 큰 불순물 거르고 두 번째, 세 번째 거치면서 아주 미세한 기포나 결함까지 싹 제거하는 거죠. 로켓 엔진에서 이런 작은 결함은 치명적일 수 있거든요.
에이치브이엠의 인코넬 칠백십팔 구 같은 니켈 초합금이 섭씨 칠백 도가 넘는 극한의 환경을 견뎌야 하는 랩터 엔진에 들어간다고 하니까 그림이 그려지네요. 스페이스X에 직접 납품하는 게 아니던데요. Sphere라는 유통사를 거치더라고요.
그 유통사를 통해서요. 최근에 팔십삼억 원 규모의 대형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전체 매출의 십팔 점 오 퍼센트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규모죠. 그래서 결정적인 한 수를 둔 것이 서산 제이 공장 증설입니다. 이 공장 덕분에 연간 생산 능력이요, 기존 사천 톤에서 만 육천 톤으로 무려 네 배나 늘어났어요. 매출액 기준으로는 연간 한 사천이백팔십억 원 규모의 생산이 가능해진 겁니다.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본격적인 퀀텀 점프가 시작될 걸로 보입니다.
고정비 부담을 넘어서면서부터 이익이 매출보다 훨씬 더 가파르게 늘어나는 영업 레버리지 효과 말씀하시는 거군요. 장밋빛 미래만 펼쳐질 것 같은데요. 그러니까 함정은 없나요? 스페이스X 하나만 바라보고 가다가 만약에 스페이스X가 거래처를 바꿔버리면 에이치브이엠은 그냥 무너지는 거 아닌가요?
그게 바로 이 기업이 안고 있는 가장 큰 리스크라고 할 수 있죠. 특정 고객사에 대한 높은 의존도, 그리고 니켈 같은 원자재 가격 변동성도 계속 신경 써서 봐야 할 부분이고요. 다만 에이치브이엠의 기술이 워낙 독보적이라서요. 단기간에 대체 공급처를 찾는다는 게 현실적으로 매우 어렵다는 점이 일종의 방어막이 되어주고 있습니다.
에이치브이엠은 독보적인 기술력이라는 해자를 팔고 제이 공장 증설이라는 무기를 더해서 뉴 스페이스 시장의 핵심 공급자로 떠오르고 있다. 이런 거네요.
앞으로 우주항공이나 인공지능 같은 첨단 산업에서 진정한 힘은 스페이스X처럼 모두가 아는 브랜드일까요? 아니면 그 브랜드가 의존할 수밖에 없는 독점적인 소재를 공급하는 에이치브이엠 같은 숨겨진 챔피언일까요?
미래 산업의 권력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를 포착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.